안녕하세요 여러분. 3월 20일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매일 기도에 참석하기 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2장 8절에서 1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서 2장 8절에서 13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321쪽입니다. 자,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아멘. 라합의 오늘 그 믿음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라합이라는 사람은 성경에 잘 알려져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는 세 번씩이나 이 이름이 언급될 만큼 하나님은 그녀의 믿음을 굉장히 귀하게 보셨습니다. 특별히 어찌 보면은 아브라함과 우리가 다윗의 믿음을 크다고 주님이 명명하셨는데 그 두 분을 제외하고는 가장 분명하게 어떤 믿음의 본을 보인 그런 사람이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 라합의 이름은요, 신약 성경에서 보면은 마태복음 1장 5절에 예수님의 계보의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믿음이 참 출중하지 않나 우리가 이렇게 짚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31절에는 믿음의 선진들의 이름이 나열된 마지막에 또 두 번째로 나와요. 여러 선진들, 믿음의 조상들의 이름이 이렇게 나열됐는데 두 번째로 나올 정도니 믿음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리고 야고보서 2장 25절에는 세 번째로 나올 정도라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야고보서 2장 21절 이하에서 이 야고보 사도는 진짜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답변으로 진짜 믿음은 행함이 따르는 믿음이다 그리고 답변을 하면서 그러한 신뢰로 누구를 들었냐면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함께 기생 라합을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라합이라는 분이 이제 신분이 기생이에요. 그러니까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정체성을 가진 그러한 분이죠. 직업이 기생이니까. 그런데 이제 라합의 믿음에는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가 흘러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라합의 이제 이 살았던 그 배경을 한번 보면은요, 그 살고 있던 그 여리고성은 굉장히 부패한 도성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여리고성과 가나안 땅을 주셨기 때문에 무너뜨리고 취해야 하는 그러한 도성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도성은, 이 여리고성은 음란의 도성이었다. 도덕적, 윤리적인 부패가 극에 달았고, 물론 그 우상 숭배할 때, 우상에게 제사를 지낼 때 이 어린 갓난아기들 있잖아요. 그 갓난아기를 제물로 바쳐. 그 불에 태워서 그게 자기네들의 신상에 갖다 바치는 그런 아주 대표적인 그러한 분위기의 도성이었습니다. 그러한 도성에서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그 음란과 부패의 그 그늘 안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기생집의 여인이 천박한 그런 직업을 가졌지만은 여인이 라합을 준비시키고 계셨다라는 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우리가 참 상상하기도 어려울, 예측지도 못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그 예비하심, 준비하심이 서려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가장 부패한 곳에 가장 제약이 난무한 곳에 하나님의 한없는 은총과 은혜가 흐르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라합이라는 기생이 수많은 남자들을 상대로 하다 보니까는 소문을 듣게 된 거예요. 이 라합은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애굽을 물리쳤고, 그리고 홍해를 건넜을 때 그때 기적 같은 사건, 그리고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이라는 나라를 두 옥을 물리쳤던 일을 이게 암암리에 소문을 술잔에서 술집을 하나 운영하다 보니까 그게 오는 남성네들의 얘기를 듣고 이제 알아차린 거죠. 그래서 혼자 마음속으로 야, 이스라엘 믿는 그 하나님, 그 신이 진짜 신이고 진짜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혼자서 이렇게 간직하고 믿고 마음속으로 간직하고 있었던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지금 오늘 본문에도 11절에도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다. 마음이 막 허물허물하면 그냥 촛물에 촛농이 녹듯이 녹아버렸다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듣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정신을 잃을 정도로 그렇게 아주 큰 충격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직 라합에게 믿음이 그렇게 임했나 봐요. 기생 라합인데도 하나님이라는 분이, 여호와라는 분이 놀랍고 참 기가 막힌 신이고 절대자이시구나 혼자서 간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수시로 다 우리가 들려서 하나님 누군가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거 다 알잖아요. 그런데 그걸 내가 믿기로 결심하는 거하고 틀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매일 기도에 들어오기 전에 잠깐 복도에서 어떤 할머니, 81세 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이 할머니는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에 대해서 어디 어디 소문을 다 들었겠죠. 그 뭐 경로당이나 이런 데 가면은 주변에 예수 믿는 할머니들이 있지 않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소리를 또 교회에 가자는 소리도 듣지 않았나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저희들이 코로나로 환자 심방이 어렵지만 한 몇 년 동안 이분이 항암 치료를 할 때 제가 만나서 수시로 이제 기도를 해드렸어요. 그런데 오늘도 지금 근 1년 반 만에 그렇게 만나는데 제가 너무 반가워서 아이고 어떻게 지내셨냐 인사드리고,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제가 연세를 보니까 정확하게 이제 81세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러니 우리 한국 나이로 한 83세 되시지 않겠어요. 하나님 나라에 갈 날이 얼마 안 남은 거죠. 돌아가실 날이. 그런데 투병 중이시니까 그래도 몸은 아직 건장하시고 아주 아직 튼튼해 보이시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몸을 이렇게 잘 투병하는데도 건재해 주셔서 너무 고맙다, 감사하네요 하고 인사드리고, 주변에 가족들 그때 옛날에 믿는 분이 있다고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없다는 거예요. 며느리도 없고 아들들도 안 믿고 딸도 안 믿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할머니한테 눈을 마주치며 진중하게 말씀드렸죠. 할머니, 이제는 무엇보다도 연세도 드시고 드실 만큼 드셨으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 되겠습니다. 천국 가십니다. 예수를 믿으면 예수 꼭 믿으세요. 예수님을. 그렇게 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랬더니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할머니 위해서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기도를 해드렸더니 그래서 또 마지막 말미에 아멘 하고 그렇게 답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예수님에 대해서 압니다. 그러나 이 믿는 것, 그 출발점은 없으면 아는 것으로만 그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라합은 알고 마음으로 그렇게 아주 작은 믿음이지만 믿음이 있었나 봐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이제 마음속으로 믿게 된 거죠. 믿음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많이 전도하고 복음의 말씀을 전하지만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겠다고 하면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믿음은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선물이다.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조금 전에 그 할머니가 하나님이 선물 주시기를 마음속으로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3절 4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을 또 그리고 의도적으로 찾아오셨어요. 아마도 구원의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인 것을 압니다. 왜냐, 이 여인도 마찬가지 아주 천박한 여인이에요. 이 라합과 다를 바가 없어요. 5번째 결혼에 실패하고 6번째 남자와 동거하는 아주 수치스럽고 심령이 메마른 그 여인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을 만나 주시고 예수님이 실제로 찾아가 주셨잖아요. 그리고 영혼의 갈증을 채워주시기 위하여 일부러 사마리아를 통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유대 사람으로서 이 사마리아 땅은 더러운 땅, 수치와 여러 가지 험악한 험난한 곳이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 지나가는 곳, 꺼려하는 곳인데 예수님 찾아가시는 거예요. 참 예수님의 자비하심은 놀라운 것 같아요. 우리가 기생이다. 그 다음에 이 몇 번씩 결혼하고 어찌 보면은 그런 천박한 여인들 우리 상종 안 하려고 그러는데 예수님은 그런 분들한테도 성큼성큼 다가가시고 선물 주시는 거예요. 이 탕자의 비유에서도 아버지 재산 가지고 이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거지가 되어서 돌아온 둘째 아들 아무도 기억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아버지 여전히 멀리서 동구 밖에 기다리는 우리 그 둘째 아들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 그래서 아주 그냥 다 비루하게 된 아들이 들어오자마자 껴안고 입 맞추고 새 옷 입히고 가락지 끼워주시고 새 신발 신겨주시고, 그렇게 또 잔치를 베풀자. 그래서 잔치도 베풀어주고, 이것이 뭐냐면 아버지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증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리고성의 이 기생 라합의 집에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깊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라합은 그런데 정말 믿음을 가졌으니 깨끗이만 못한 믿음이겠죠, 이방 여인이. 그런데 그 믿음대로 정탐꾼이 이 여리고성을 통과해야지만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 있거든요. 그 통과할 때 추적자들이 막 따라옵니다. 저기 어디 그 사람들을 색출해내고 가나안 땅에 발 못 붙이게 하려고. 그런데 숨겨주잖아요. 숨겨주고 그리고 보호해주고 그리고 다른 곳으로 평안히 먹을 거 먹여주고 또 먹을 도시락도 챙겨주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들이 갈 곳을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인이 라합이 영리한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너희들 도와주는 대신 당신들 나한테 우리 가족들한테 약속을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약속대로 부모와 형제와 아버지 가족을 그 다음에 다 니네들이 돌아가서 우리 가족들을 선대해 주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맹세해 주십시오. 증표를 주십시오. 그러면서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다 건져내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언약을 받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호하고 난 뒤에 이제 그분들이 잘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조치를 다 취해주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침내 군대 부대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막 출격해서 들어올 때 그 모든 그 가나안 도성에 여리고 도성에 남아있는 사람들 다 죽이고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약속한 대로 자기의 집에 붉은 줄을 창문에 자기 가족들의 집에 붉은 줄을 달아내림으로 나중에 다 처단받을 그러한 대상에서 제외시키고 그래서 구원받게 되는 그런 이 정탐꾼들은요, 이 방법이 저는 출애굽할 때 애굽에서의 마지막 재앙 때 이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 문설주에 묻어있는 집은 죽음의 천사가 다 패스 아웃 통과하고 지나갔지 않습니까? 그 재앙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져 있단 말이에요. 이 피의 권세를 아는 자들, 이 사람들이 정탐꾼의 그 후예들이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자, 오늘날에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보혈의 피가 문설주 문설주마다 우리 가정의 창문 어기마다 발라져 있다면 죽음과 모든 재앙의 그 모든 어려움들이 다 패스 아웃, 통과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가 흐르는 곳에는 마찬가지 이 기생 라합의 집에 흐르고 있었던 것과 동일한 하나님 놀라운 은총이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시는 이 라합의 믿음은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가 서려 있는 곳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라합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행함이 따른 믿음이라. 히브리서 11장 31절에도 또 언급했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이제 세 번째 언급된 곳이 야고보서라고 그랬잖아요. 2장 25절에 말하잖아요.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라합의 믿음에는 행함이 따랐다는 것입니다. 순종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리고성의 그 부패와 타락과 방종이 팽배했던 그 지역 사람들하고 달랐던 점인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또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자기네들의 마음으로 살고 싶은 대로 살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행동하는 그들의 가치관과 그 기준에 다르게 우리가 살잖아요. 이런 하나님의 그 순종과 그 믿음으로 행하고 따라가는 사람들, 그 믿음을 유심히 보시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 라합의 이 믿음은 그 당시 이 도성에서 이렇게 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생명을 그 모험과 똑같았습니다. 아차 잘못하면 이 여인이 사로잡혀가지고 도성의 사람들한테 돌 팔매질을 당한, 그리고 사형에 어찌 보면 처해질 그런 위험한 순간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담대하죠. 아, 옳은 여호와의 일들을 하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고 모든 편리도 주고 여러 가지 친절을 베풀고 이 행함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기생 라합뿐만 아니라 라합의 모든 가족들에게 그렇게 좋은 혜택이 주어지는 놀라운 그 은총이 임하는 그런 모험을 이렇게 시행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믿는다고 다 고백을 해요. 고백하지만 세상 방식을 따라 살지 않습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자, 그리고 여론이 또 사람들을 보는 시선이 참으로 그것을 견디기 어려워서 세상 하자는 대로 우리가 또 그렇게 따라가고 있지는 않는지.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방식과 세상의 방식은 늘 대립하고 살아가게 되고 이렇게 대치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서 그렇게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세상에 묻혀 살지 말고 라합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을 걸고 맹세하면서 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용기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묻혀 살면요, 세상 사람 돼버립니다. 그냥 이름이 걸쳐있는 그냥 명목뿐인 이름뿐인 그런 크리스찬이 되고 말고 그 다음에 능력을 못 가져요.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힘입을 수가 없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거룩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나가야지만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병원 병상에서 매일 기도회를 왜 계속 이렇게 하는 것입니까? 자, 하나님 말씀이 또 이러한 라합, 기생 라합의 이 믿음의 순종과 이 용기 있는 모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본받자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이 그 라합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온 그 가족들을 구원의 대상으로 삼으셔서 축복과 은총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이 역대하 16장 9절에 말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다. 샅샅이 다 스크린, 드론을 띄워서 보시던 저 높은 하늘에 엄청난 드론을 띄우시고 온 세상 사람들을 다 살펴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어떻게 누구를 더 전심으로 보시냐면 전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해서 능력을 베푸시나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 여리고성 통과하는 정탐꾼들, 그때 그 상황을 하나님이 다 지금 현대판 이 드론을 띄워가지고 그 라합의 집에다가 다 이렇게 설치해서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라합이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하나님께 면밀주도하게 다 감찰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 여인이 약속한 그 말의 그 약속들을 다 지키고 마침내는 이 라합이 놀라운 이 유대, 예를 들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계보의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 라합의 믿음은 whole heart, 영어로 말하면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믿음이 되었기에 그것이 귀하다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라합의 믿음은 뭐냐? 새로운 역사가 이제 시작되는 믿음. 자, 기생이라는 타이틀을 가졌잖아요. 평생 따라다니는 꼬리표예요. 그런 여성의 비루한 운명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대대로 어찌 보면 그 어머님도 기생 여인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 딸도 기생, 그 자자손손 대대로 딸들은 다 기생의 그 보고 들은 게 뭐겠습니까? 그 흔적들이 DNA가 그대로 흘러가는 거죠. 그런데 이 놀라운 것이 기생집의 이 가문이 다윗 왕의 가문으로 바뀌어지게 놀랍지 않습니까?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참여하게 돼요. 마태복음 1장 5절 6절에 말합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부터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이야, 놀랍죠. 이 라합의 믿음이 그녀의 가문의 역사를 새롭게 쓰게 되죠. 기생에서 완전히 이제는 왕의 계보에 옮겨 타는 믿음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믿음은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그런 시작을 그렇게 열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어둠의 그 모든 제약된 기생의 집에 그 사슬을 끊어버려요. 지금 우리 현주소가 어디에 있더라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평소에 이렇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교회 나가고 예수 믿는 거 다 부끄러워서 못합니다. 죄책감에 쌓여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이러이러한 그런 어둠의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백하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기생 라합을 보십시오. 여러분, 주님과 함께라면 우리 가문의 역사를 새롭게 쓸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들이 이혼했습니까? 부모님에게 폭력을 당했습니까? 그 다음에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아픔과 증오로 가득 차 있습니까? 상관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고 은혜를 받게 되고, 그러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새롭게 그 가정에 비춰지고 역사가 펼쳐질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픈 병 중에 라합의 믿음을 마음속에 심으시고 우리 가정에, 우리 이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이 저주의 사슬을 끊으시고 새로운 풍요의 사이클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결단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도전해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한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313장 찬송. 313장. 우리 목사님 선창이죠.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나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